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상사나 동료에게 부탁을 해야 하는 순간이 많습니다. 그런데 죄송한데요. 혹시 가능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하다가 오히려 신뢰를 잃거나 거절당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직장에서 효과적으로 부탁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신입사원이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스킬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하하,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에이치비알의 연구에 따르면 요청을 할 때 당당한 태도를 보이면 협조를 받을 확률이 삼 배 이상 높아진다 라고 합니다. 즉, 부탁을 할 때 자신감 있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 흠칫거리며 부탁하지 않는다. 지나치게 조심스럽거나 주저하며 부탁하면 상대는 이 일이 정말 필요한 걸까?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 없이 부탁하면 상대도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저, 과장님, 모레 휴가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안 되면 할 수 없습니다만, 이런 태도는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조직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아담 그랜트의 Give and Take에서는 직장에서 신뢰를 얻는 대화법은 솔직하고 당당해야 한다 라고 합니다. 즉, 불필요한 사과나 소극적인 태도는 오히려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부탁할 때는 호감을 줄 수 있도록 당당하게 하지만 친근한 태도로 부탁해야 합니다. 상대가 납득할 만한 이유와 대안을 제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좋은 예시는 과장님, 모레 휴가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부모님이 상경하셔서 함께 시간을 보내려 합니다. 업무는 차질 없이 미리 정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와 같이 명확한 이유와 대책 제시, 그리고 정중한 태도를 갖추면 신뢰가 상승합니다. Blast off. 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심리학에 따르면 상대가 요청을 수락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은 신뢰와 이유다 라고 합니다. 즉, 이유를 명확히 하면 부탁이 받아들여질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 부탁을 잘하는 요령 세 가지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명확한 이유를 제시하라. 상대가 납득할 만한 근거를 마련하세요. 둘째, 자신감 있게 요청하라. 주저하거나 비굴한 태도를 보이지 마세요. 셋째, 대안을 함께 제시하라. 상대가 고민할 시간을 줄이고 결정을 쉽게 하게 만드세요. 좋은 예시는 과장님, 바쁘신데 죄송합니다만 글피 하루 휴가를 낼 수 있을까요? 고향에서 부모님이 올라오시는데 서울을 구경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정된 업무는 반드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와 같은 것입니다. 정중하지만 당당한 태도, 업무에 대한 책임감을 보이며 신뢰도를 높이는 표현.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엠아이티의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요청과 대안을 함께 제시하면 상대가 긍정적으로 반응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 라고 합니다. 부탁을 받아들이게 하는 심리적 기법 활용하기. 당신만 믿고 부탁드립니다. 상대의 자존심을 긁어주는 방법.
혹시 가능하시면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부담을 덜어주는 표현. 저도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상호 협력의 자세. 부탁할 때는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이유와 대안을 제시하며 당당하게 요청하라. 신입사원이라면 더욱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부탁하는 방식을 신경 써야 합니다. 불필요한 사과는 줄이고 명확한 근거와 함께 요청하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팁을 꼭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하.